굉장해요. 제가 점프 마스터예요.
다 없네. 드릴 사이트?
스카이호크.
드릴 사이트 가줌.
여기 착륙하는 게 좋겠어요. 숨을 꾹 참아요. 저는 폐가 없지만요.
존나 머네. 드릴 사이트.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저 스카이프잖아. 드릴 사이트 가고 있다니까.
여기도 있어. 들사이트도 있어.
그러니까 드릴 사이트 가고 있.
스카이호크도 있어.
존나 먼데 이거 어떻게 와?
아니,
여기로 온다고?
이쪽을 조사해봐요.
아니 위에 스카이호크에 닦으러 가야 돼 우리. 야, 역시 마을은 입구로 들어와야지.
깜짝이야. 미친 새끼.
<laughs>
뭐한 놈이야? 미친놈아.
야, 나도 입구로 왔으니까 먹어야지. 아, 또 스카우트야, 씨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자, P200 끼자, 씨발. 어?
카고봇을 해치웠다.
카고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거 같냐?
가진 거 아무것도 없네. 여기 이래 까빠 있다. 아, 이래 가방. <gasps> 금고에서 나왔다.
열쇠를 주었어.
여기 테르밋 수류탄이 있어요. 여기 강화 파츠예요. 사격 방식 선택기예요.
내가 쓰면 되겠군.
좀 하나 놔야겠다.
여기 백팩이야. 레벨 2야.
와우.
제가 써도 될까요?
여기 R301이야.
와우.
내가 총이 없는데.
Grapple 이동. 여기 R99예요.
<gasps> 끝났다.
여기 샷건 볼트야.
야, 나 금고열쇠 했거든?
내가 버린 거임.
금고열쇠 했거든? 금고 갈래?
새로운 킬리더를 조심하세요, 친구들.
가자.
지금 바로, 야, 이거 뭐야. 바로 뛰면 먹을 수 있어.
가자, 바로.
어. 이거 풍선다, 풍선.
이쪽에 점프 타워다.
나 어딨어? 바로 앞에 있네.
Grapple 사용 중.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야, 근데 스카이프에 총소리가 안 나냐?
여기, 아, 지하로. 그러게.
여기 안 털렸네, 기차차고도.
그래도 와, 그래도 와, 빨리 와. 지금 완전 초반 타이밍이라 가지고, 제가 아직 처음 그거 이제 거라서, 지금 애들 오지도 않았을 거야, 진짜로. 갑바 두 개 있어라.
금고를 열었다.
오, 환각!
있는지 보자고.
오!
여기 백팩이야.
아빠 안 나왔냐?
어.
됐네. 다시 가, 파밍해볼래?
뭐야, 이래.
방금 왔던데?
기차 사고.
차고? 어, 그래, 가보자. 아, 나 파밍 존나 안 되긴 했어.
헬멧이 없네.
10초. 링이 가깝다.
내일 파밍하고 오는 애들 잡으면 돼.
그것도 맞는 말이야.
여기 프라울러 SMG예요.
사방사 아까 가져왔냐?
어? 당황하지.
축구 중이에요, 친구들.
질이네. 질이 이번 판 끝났네. 아, 진짜 중탄이 많이 없다.
카고봇. 아, 멀다.
위에 올라가서, 위에 쪽, 뭐야.
저기 한번 봐요. 카고봇이에요.
나 방금 마우스 튀어가지고, 씨발, 땅 봤어. 이러면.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나 있어.
레벨 2예요.
나 그거만 필요해. 조준경.
나 경탄창 없나? 경탄창?
나도 없어.
여기 R301이야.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친구들.
아까 뭐야.
엠블리시바 나와라, 제발.
야, 빨리 일로 와봐.
왜?
여기 샷건 볼트. 여기 1. 여기 넉다운 쉴드야.
나 녹산 먹고.
레벨 4야. 여기 총신 안정기야. 레벨 4야.
여기 털자.
이쪽으로 가보자.
뭐야, 아무것도 없어.
아니, 스카우트 쪽 앞쪽 갈래? 내가 레벨 다리 찍어놓은 거 먹었지?
뭘 사래? 총신 안정기? 그럼 먹었어.
어. 이거 앞쪽 가자, 여기.
이쪽으로 가보자.
군영. 쟤네들 올 것 같거든? 무조건. 아, 조준경이 하나도 없어, 근데.
홀로그램 있다.
부럽다.
여기 body shield야.
뭐야?
케어 패키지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저 찍어만 놓고. 이쪽 봐야 돼, 이쪽. 여기.
이쪽을 조사해보자.
열렸네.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케어 패키지 떨어져, 따라와. 케어 패키지 가볼까?
가, 가, 가.
케어 패키지 좋은 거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왼쪽 아니냐?
여기야, 바로 여기야.
와, 환각.
오, 나이스! 야. 이거 봐, 우리 봐, 이거 봐, 우리다. 왼쪽. 덮칠 준비. 한쪽밖에 안 먹었다고?
어, 안 열려있네. 아, 두 개 멀리서 봤을 때 겹쳐 보여서 그래.
소리 들어.
아, 조준경 나와라, 제발 조준경 좀.
여기 경량 확장 탄창 레벨 2야.
오, 지렸다. 샷건 탄.
아, 나 조준경이 없어, 근데.
홀로그램 줘, 홀로그램?
아무거나 하나만. 나 하나도 없어.
일로와.
이게 R99 쓸 수 있어도 프라울러 못 쏴. 옌병할 총알 진짜.
조준경이 있어요. 근거리용이에요.
아, 앞쪽 견제하자. 애들 분명 올 거거든, 이거. 안 올 수가 없어. 하나 더 나왔다. 아니, 그렇게 많이 가는데 안 온다고? 여기 숨어 있을까, 이렇게?
어. 총 꺼내놔.
부장 같은 거 너무, 너무 하니까. 난 여기?
자기장 올 타이밍 맞춰서 올 텐데.
나 여기 딱 슥 보고 있을게. 어차피 나 잘 안 보여. 너는 숨어 있어. 내가 보고 있으니까. 아, 부활했다. 근처에서.
어, 바깥쪽 올.
근처에서 부활했거든? 이거 아니면은 그냥 앞에 좀 나가도 돼, 형거나. 가도 되거든, 우리? 좀만 보고 있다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맞을 필요는 없어.
아까,
가자, 야, 가자. 나오는 데에서 싸우면 되니까.
간다.
나와서 하면 돼, 나와서. 여기다, 진짜 여기다. 여기 있으면 돼. 아주 신나가 나올 거야, 애들. 안 나올 수가 없어. 나 위치 지리지 않냐? 소리?
부활을 여기서 한 거 아닌가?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아니야. 저기 부활한 데가 있어. 내가 지금 찍은데?
아, 저 안, 바깥쪽에, 아예 모르겠다. 여기 부활을 안 했어.
이쪽을 조사해봐요.
여기는 확실한 건.
이쪽을 조사해보자.
거기 부활 안 했어. 저기서 안 했어. 딴 데서 했어.
그래? 아, 소리 안 돼. 그럼 갈까, 그냥?
여기 안 나오겠다.
가자?
어, 여기 안 나올 것 같아.
왼쪽 보자, 왼쪽.
야, 저 로프 타고 갔다. 로프 타고 갔다. 방금. 이로프 타고 갔다. 이로프. 이거.
이쪽으로 가봐요.
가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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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여기 아래.
저쪽에 목표가 있다.
저기 갔네.
적 발견.
나 내려왔어. 나 내려왔어.
짚라인 적 발견.
여기.
잠깐만. 나 멀어, 형거나.
아, 저기 파밍하고 갔다.
1분. 적이 가까이에 있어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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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깼어.
쏴도 돼.
공격.
여기 하나.
목표와
붙자, 이거.
한 명 다운. 너 어디야?
다운.
너 저기부터 저 저기부터.
멤버를 처치했군요.
저기부터 무조건.
잘하셨어요.
잘 잡았어.
장전 중. 겨우 30초
아, 너 체력 무조건 빨리. 뭐해? 형건아.
수리 중입니다.
PS 있어? PS 있어? 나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나 방금 족간지였던 거 알아? 야, 위에 있던 애.
이쪽이다. 아, 가지마, 보지마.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얘네들 형아, 일로 와봐. 나인대로 오면 2층으로 올라와봐. 나갈 수 있거든? 쟤 어차피 와야 돼. 올 때 싸우자. 형건아?
아, 잠깐만. 이거 하나 챙기고. 쉴드 배터리 하나 됐다. 아, 진짜 안 챙겼어.
쟤들 한쪽 저격총 있는 애들 있거든? 저격총 있는 애들 이쪽으로 들어올 거야. 우리 있는 대로.
작아지는 게 보여요.
우리 있는 대로 여기로 지나올 거거든, 분명히.
응.
봐봐, 지금 보이지? 지금 여기 티피테도 봤지?
그쪽 보고 있어.
지나온단 말이야. 걸어오면 그때 쏘면 돼. 뭐 있냐? 좋은 거 뭐 있냐?
야, 발소리! 발소리.
나야.
아니야. 저기 있다!
적 발견.
어디?
같은 건물.
케어 패키지가 옵니다.
있어봐. 아, 지나갈 거라니까.
있어!
장전 중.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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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들어와. 들어와, 형, 들어와.
야, 흰갑 파갑이고 둘 중에 하나는 내가 쉴드 깼어.
수리 중입니다.
뒤에서 온다, 야. 여기 나인 데서. 아니야, 가야 돼, 형, 우리 가야 돼.
어, 다 깔아.
왼쪽에 있거든? 저 정리하러 가자.
야, 오른쪽 뭐야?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왼쪽에 애들 있어.
야,
지금 확인, 확인. 붙는 중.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아크스타 공격.
빠져.
쉴드 깠다.
가지마, 여기 가만히 있어. 아니, 가만히 있어, 영건아.
어, 거기 있어.
가만히 있어. 옥상에 있거든? 애들 옥상에 있어. 뒤에 있다.
너 뒤에,
한 명 다운.
사격 개시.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위에 한 명 더 있거든?
잘 봐라.
다른 애들 붙을 수도 있어, 붙으면.
장전 중. 적을
뒤에 경탄 있나? 경탄?
경탄 필요해.
선택이야.
나도. 씨발 없네.
나 중투 써야겠다.
야, 소리. 제발.
얘 경탄 있나? 아, 경탄 있다.
좀만 줘. 와, 존나 많아.
가봐, 가봐, 가봐. 야, 잠깐만, 너 이거, 너 배터리 몇 개 있어? 배터리 몇 개 있어?
두 개.
아, 뭐야.
셀이 별로 없다. 셀 얘한테 파밍해야겠다.
나도, 아, 나 주사, 그거 없냐? 그거 주사기? 나 주사기가 필요한데?
주사기 일로 와.
야, 그것도 많다, 여기.
주사기 떨궜어, 주사기 떨궜어.
1분이다. 링은 그리 멀지 않아.
잠깐만.
이제 됐다? 폭탄 챙기고 어차피 링 존나 그거니까. 경탄, 야, 경탄 하나만 줘봐.
어, 일로와.
링이 가까이 있어요.
하나만, 하나만.
시간은 1분 미만.
가자. 나 쉴드 셀 버렸다. 배터리가, 가자.
저쪽. 아, 씨발.
아, 이쪽으로.
왜 소리 이쪽, 소리 이쪽.
라인대로. 거기 있어?
이쪽 방향, 방향. 아니야, 본 거 아니야. 방향.
30초 미만 남았다. 링은 가까워.
왜 데스 박스 뭔데 세 개나 있냐, 여기? 엠블리시버 있나? 잠깐만. 혹시 이거 엠블리시버? 제발. 와, 있어, 미친. 존나 들리지.
아, 일로 와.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아야, 굳이 갈 필요 없어. 다음 링 보고 가도 돼. 아, 일로 빠지자.
전리품을 찾고 있다.
돌 뒤.
야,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
목표 발견.
가까워? 아니, 나 못 봤어. 그냥 찍은 거야, 일단. 근데 존나 가까워서.
어. 나 잠깐만, 공 한번 쓸게. 붙자.
좋아.
잠깐만, 형거나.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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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어.
아주 잘하고 있네요. 두 군데 남았어요.
두 군데 남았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아크스타 투척.
고가복테인.
한 명씩 깎고.
저기에요.
저 개피.
그치.
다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한 놈, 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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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이쪽 봐야 돼, 이쪽 봐야 돼, 형아, 이쪽 봐야 돼.
실드를 충전하는 중.
형아, 나인대로 와야 돼. 너 나인대로 와야 돼.
수류탄이다. 조심하세요.
너 나인대로 와야 돼. 여기 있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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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형아, 들어와. 형아, 나인대로 와야 돼.
장전
나 가는 중, 나 멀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쎄.
실드 충전 중. 적을 수리하겠어요.
와, 살아나왔다. 미쳤나봐, 거기서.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팀 전체를 제거했다.
한 명, 한 팀 남았어, 이제.
이제 한 군데밖에 안
Devotion, devotion 있다. Devotion 뭐, 앞에.
아, 뭐야.
목표를 찾았다.
내 앞에. 나 빠졌어, 잠깐만.
어, 나오면 덮칠라는데 지금 안 나오네.
쟤 지금 파밍하고 있을 거야. Devotion 먹을 거야, devotion.
아, 그쪽 나오면 잡으려고 했는데 안 나와.
나 올라갈 거야. 너희들 올라갈 거야, 잠깐만. 한 명일 수도 있는데.
뭐야.
내리다. 아, 아래층이야? 가야 돼, 형 가야 돼, 가야 돼. 형 가야 돼.
야, 궁 쓴다.
일단 이동해야 돼. 아니야, 가지, 형아, 잠깐만.
준비된 사람? 나요.
애들 소리? 빨리 와.
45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여기서 좀 기다리자. 어, 여기 기다리자.
발소리, 발소리.
어디야? 아, 나 안 보이잖아, 위치.
지금 안 나, 지금 안 나. 기오겠지, 지금.
너 위에 조심해야 돼. 어차피 쟤네들 들어와야 돼, 링으로. 아래쪽으로 올 것 같거든? 디보션 안 먹었지, 너.
어, 야, 고지대 먹을래, 지금? 그냥?
어?
고지대 먹을래, 여기?
이쪽에 적이 있어요.
가자. 가는 길이 좀 위험해, 우리가. 아니, 안 위험하네. <laughs>
저기 있다.
저쪽에
야야야! 잠깐만.
어머 사격 좀 빨리 올라와.
잠깐만, 잠깐만.
어, 어머 사격.
아, 나 씨발, 진짜.
테르밋 수류탄 투척.
야, 테레미 맞았어, 한 놈. 앞으로 나온다. 쉴드 깼어, 쉴드 깼어.
장전 중. 테르밋 수류탄 투척.
조심하고.
끝.
뭐야? 한 놈이었구만. 야, 케어 패키지 있었는데.
그거 먹고 온 거야, 쟤.
아니, 위에 따로 새거.
아, 위에? 그건 몰랐어.
하루에 우승 두 번씩 기본이구만.